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중단원 학습 점검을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 백이십삼 쪽 한번 펴볼까요? 백이십삼 쪽입니다. 자, 직선의 방정식. 자, 한 점과 기울기를 알 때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요 m 대신에 자, 요 기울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서 대입만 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평행 조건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 자, 수직 조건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이다. 중요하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배운 중요한 공식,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있죠. 어, 이제 수직 조건을 활용해서 이 공식을 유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직선의 방정식을 반드시 이렇게 일반형으로 바꿔주시고, 자, 떨어진 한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씌우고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씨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일 번 오엑스 문제 볼까요? 일 차 방정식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 나타내는 도형은 직선이다. 아, 당연하죠. 일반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둘 다 영일 수는 없겠죠. 만약에 둘 다 영이 되면은 이거는 음, 직선의 방정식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기울기가 서로 다른 두 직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 당연하죠. 예. 근데 만약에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다. 그러면 만나지 않는 평행 조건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직선은 서로 수직이냐. 자, 이 직선은 분명히 기울기가 없죠. 근데 y축과 평행한 직선입니다. 이런 꼴이죠. 이거는 뭐예요? x축과 평행한 직선이죠. 이거 반드시 수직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 직선의 수직 조건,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이다 라는 거를 일반적으로 적용하지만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는 이건 기울기를 모르잖아요. 그죠? 근데 그림을 그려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수직이 되는 게 맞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반드시 모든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만 수직이 아니고 이렇게 기울기를 모르는 경우도, 그죠? 우리가 그려서 생각한다면 충분히 수직 조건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죠? 어, 이거 기울기를 모르는데 이거 수직 조건 모르는 거 아니냐? 그게 아닙니다. 그려보면 안다는 거예요. 이 직선의 특징을 파악해서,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점 A, B와 X축 사이의 거리는 절대값 A다. 아니죠. 틀렸죠. 그러니까 여러분 좌표 평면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자, 요 점의 좌표가 A, B라고 했을 때 요 거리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뭐일까요? 바로 Y좌표가 결정해 줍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게 아니고 B의 절대값, Y좌표의 절대값이 이 점과 X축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네, 일, 이, 삼 번 맞고 사 번 틀렸습니다. 자, 밑으로 가셔서 기초 문제는요, 이거는 여러분께 맡길게요. 이건 우리가 이미 수업 시간에 충분히 다뤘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스스로 풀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그 다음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간단히 여러, 푸는 방법에 대해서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같이 볼까요? 자, 오 번 문제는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이 점 오 콤마 육을 지난다. 이걸 어떻게 풀면 될까요? 자, 여러분 그림을 그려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요 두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오 콤마 육을 지난다고 해요. 자, 요 점의 좌표가 k, 이가 되고 요 점의 좌표가 일, k 마이너스 오예요. 자, 그럼 어떤 아이디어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그렇죠. 바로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하고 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서로 같다. 그죠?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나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나 서로 같다라는 것이죠. 그런 아이디어로 풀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케이 마이너스 오분의 x 증가량분의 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이거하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 마이너스 오분의, 그죠? x 증가량분의 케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이에요. 케이 마이너스 십일 되겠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정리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정리하게 되면은 이게 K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나와요. 꼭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리고 인수분해에서 K 값이 두 개가 나오는데 그것을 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답을 얘기하면요. K는 삼 또는 K는 십삼이 나옵니다. 아시죠? 이건 뭐 식을 정리해서 답을 구하는 그런 과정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런 문제를 푸는, 푸는 이 아이디어, 그죠? 이 실마리를 찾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생각하면은, 아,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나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나 같아야 되겠구나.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문제 볼까요? 자, 육 번 문제는 점 A와, 점 A와 B와 C의 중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 자, 그럼 우리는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요. 자, B와 C의 중점 구해볼까요? 그걸 M이라고 할게요. 자, 칠과 오를 더해서 이로 나누면 얼마예요? X좌표가 이네요. 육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칠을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Y좌표가 삼이 됩니다. 자, 중점의 좌표는 두 좌표의 평균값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와 M이라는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자, 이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자, 공식 한번 떠올려 볼까요? y 마이너스 와이원은 엑스투 마이너스 엑스원분의 와이투 마이너스 와이원, 이게 바로 기울기입니다. 그리고 x 마이너스 엑스원이다. 이게, 이게 엑스원, 와이원, 이게 엑스투, 와이투일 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구해서 이러한 꼴로 정리한 다음에 어, 계수 비교해 가지고 에이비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는 두 점을 지난 직선이, 자, 요 직선과 수직이다. 자, 그럼 얼른 떠오르는 생각 뭐가 기억이 나십니까? 그쵸? 기울기의 곱이죠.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얼마가 나와야 됩니까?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됩니다. 자, 바로 직선에서 한번 식을 세워봅시다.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 어떻게 됩니까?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육분의, 그죠? 육분의가 되겠죠. 그 다음 일 마이너스 A, 일 마이너스 A, 그죠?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기울기와 이 직선의 기울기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꾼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A분의 삼이 나와요. 이게 뭐가 나와야 된다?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된다. 이 아이디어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어렵지 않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생략하고 문제 푸는 방법만 얘기하겠습니다. 자, 팔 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팔 번 문제 같은 경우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오라고 이미 나와 있죠. 자, 그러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구해지는가? 자, 어느 한 직선의 점을 잡아주고 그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지 않나요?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을 잡겠습니다. x가 영일 때 y가 k가 되죠. 이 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 구하면 되지 않나요? 자, 그러면 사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작업은 뭡니까? 이걸 일반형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은 영꼴로 바꿔주시고 일반형으로 바꿔주시고 공식 기억하십니까? 자, 이게 엑스원, 와이원, a, b, c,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c는 영꼴일 때, 자, 거리를 d라고 합시다. 이거 공식 한번 적어볼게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원 더하기 비와이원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a가 뭡니까? 이가 되고 b가 일이 되죠. 그럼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니까 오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엑스원, 와이원이에요. 자, 엑스원 대입하면 제로. 여기다가 k 대입하는 거죠. k 마이너스의 절대값. 이게 뭐가 나와야 된다? 거리 루트 오가 나와야 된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양변에 루트를 곱하시면 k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오가 나오고요. 이 절대값이 사라지면서 k 값이 k 마이너스 일이 뭐가 나옵니까? 뿔마 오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k 값이 두 개가 나오겠네요. 그죠? 자, 한 번은 k 마이너스 일이 오일 때, 또 한 번은 하나 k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오일 때. 그 뭐 나옵니까? 그쵸? k가 육 또는 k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네요. 그죠? 이렇게 쉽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한다? 어느 한 직선을 정해서 그 직선 위에는 점을 잡아주고 그 점과 나머지 직선과의 거리, 이걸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제 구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요 직선과 평행하고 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거 이 점과는 거리가 루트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 직선과 평행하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기울기를 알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면 평행한 거죠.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기울기를 먼저 알아볼 때 여러분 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시면 어떻게 돼요? 일, 자, 표준형으로 바꿔주게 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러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그죠? y는 마이너스 곱하기 x, 즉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우리가 y절편만 모르죠. 그걸 우리가 n이라고 합시다.
자, y는 엠엑스 더하기 n꼴로 했을 때 요게 이제 기울기 m이 되고 이제 y절편 모르니까 n으로 바꿔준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직선에 이 직선이 이 마이너스 오와 거리가 루트 이래요. 그죠? 거리가 루트 이입니다. 자, 그럼 거리가 루트 이니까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여러분들 일반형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일단 x 플러스 y 마이너스 n은 영입니다. 근데 어느 점과의 거리입니까? 이 마이너스 오하고의 거리예요. 이 마이너스 오하고 거리입니다. 그 거리가 이미 루트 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루트 이가 나오네요. 이하고 마이너스 오를 대입합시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n의 절대값인데 이렇게 정리할까요? 자, 근데 절대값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우리가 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로 바꿔도 돼요. 이렇게 계산을 편하게 좀 하려고요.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양변에 루트 이를 곱해볼까요? 그러면은 절대값 n 더하기 삼은 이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절대값 기호를 우리가 없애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 여기서 이제 n 값이 두 개가 나오죠. 하나는 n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나오네요. 또 하나는 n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금 구하신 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오를 요 방정식에다 대입하면 직선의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그렇게 해서 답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도전 문제 십 번과 십일 번 남았습니다. 문제 들어갑시다. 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한다. 그럼 이 문제를 푸는 핵심 원리는 뭘까요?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요게 일 번 직선, 요걸 이 번 직선으로 할 때 여러분들 이 각을 이등분한다? 그럼 각을 이등분해서 한번 그려볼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들? 자, 이거를 검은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정가운데로 지나게끔 하는 거죠. 근데 이것만 있나요? 반대쪽에도 있죠. 그죠? 이거죠. 이거. 이런 경우도, 경우도 각을 이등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만 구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요, 요 각도, 요 각도 이등분이 되는 거예요. 요 각도 이등분이 되듯이. 그죠? 그러니까 지금 십 번에서 우리가 구하게 된 직선은요, 반드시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는 뭘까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직선에 있는 점을 우리가 x, y라고 했을 때 일 번에 이르는 거리나 이 번에 이르는 거리가 뭐예요? 같다라는 원리죠. 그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직선에 있는 임의의 점을 우리가 x, y라고 잡아주고 일 번 직선과의 거리, 이 번 직선과의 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한다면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이 문제를 처음 접한 친구들은 이 문제가 어려울 거예요, 해결이. 일단 해봅시다. 자, 먼저 이 x, y라는 점과 일 번 직선과의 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니까 이거 오가 나오죠. 그 다음에 절대값 씌우시고 이 x, y를 여기다 대입했다고 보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또 다른 엑스 원, 또 다른 와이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요 식을 그대로 적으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가 되겠고요. 는 이번에 이 번 직선과의 거리예요. a제곱 더하기 b제곱하고 루트 씌우면 역시 루트 오가 나오네. 여기 엑스와이를 대입한 다음에 절대값 씌우면 절대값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이거예요, 이거. 그럼 양변에 루트 오는 약분돼서 사라지고 이거하고 이게 서로 양변의 절대값이 이렇게 동시에 붙어 있더라도 어느 한쪽을 여러분 모두 없애게 되면 어느 한쪽에 여러분들이 플러스 마이너스만 붙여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가로하고 x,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두 식을 정리하면 식의 직선의 방정식이 여러분들 뭐예요? 두 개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플러스라고 가정해 볼까요? 이걸 여러분들이 만약에 플러스라고 가정을 한다면 정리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됩니까? 자, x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x가 되고 여기서 이와이가 넘어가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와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삼 넘으면 뭐가 돼요? 플러스 팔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요 직선의 방정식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 여기야 이번에 마이너스 한번 해보세요. 마이너스가 전체 붙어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암산하게 되면요. 넘어가면 여기 삼 엑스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와이 아닙니까? 넘어가면서 뭐가 될까요? 플러스 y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고 플러스 삼 돼서 넘어가면 그쵸? 상수항이 이가 돼요. 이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문제가 요구한 건 뭐예요? 이게 두 개가 있는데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의 방정식 눈에 보이죠? 뭡니까 여러분들? 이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특히나 이런 도형의 방정식과 관련된 문제들은 그림을 그려서 생각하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자, 이제 마지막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마름모 에이비씨디가 이렇게 있고요. 그 점 이 이인데 이 마름모 위에 한 점까지의 거리인데 핵심 원리는 뭘까요? 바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도 구해보고 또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도 구해보고, 근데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생각해 보세요. 이 직선과 수직이 될 때, 이 직, 이 선분과 이 직선, 이 직선이 수직이 될 때 여기 만약에 이 점에 위치한다면 이 거리가 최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거를 일반형으로 바꿔준 다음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 그게 바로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수업 시간에 기억나나요? 이 직선의 방정식 쉽게 구하는 요령 뭡니까? x절편과 y절편을 알 때, 그죠? 이분의 x 더하기 일분의 y는 일이다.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죠. 자, 양변에 이를 곱해서 일반형으로 바꿔준다면 x 플러스 이와이, 그 다음에 이 곱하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영이 나오죠. 요 직선과 요 점과의 거리가 마름모 위의 어떤 한 점에서의 거리가 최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엑스원, 와이원이라고 할 때 거리 공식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루트 오분의 이하고 이를 여기다 대입하세요. 이 플러스 이는 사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자, 계산하면 뭐가 나옵니까? 루트 오분의 사가 나옵니다. 유리화해주면 뭐예요? 오분의 사 루트 오가 되겠죠. 그죠? 그 이게 최소값이 분명합니다. 어느 점을 잡더라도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가 가장 적지 다른 점은 최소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맞죠? 근데 여러분 최대값은 좀 헷갈린 게 직관적으로 볼 때는 여러분들 이 점과 이 점이 최대가 될 것 같은데 따져봐야 돼요. 이 점과도 여러분들 최대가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건 따져봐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느 점을 잡더라도 가장 멀리 떨, 멀리 떨어진 점이라고 하는 건 이 점 아니면 이 점이란 말이죠. 그리고 어, 이거를 연장했을 때 이렇게 뭐 수직이 되는 경우도 우리가 나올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최대값을 구하니까 가장 멀리 떨어진 지점을 잡으려면 이 점과 이 점 사이를 조사하거나 거리를 조사하거나 아니면 이 점과 이 점 사이 거리를 조사해 보는 게 낫, 나, 낫습니다. 당연하죠. 그죠? 근데 이 A와 B 사이 선분 사이에 있는 점과는 최대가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A와 P 사이의 거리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구해보세요. 이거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요, 이거 이 루트 오가 나오고요. 또 A와 B 사이의 거리를 구하게 되면 얼마 나옵니까? 여러분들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해도 이 거리가 이게 얼마예요? 이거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이 거리가 이가 나오고 이 거리는 얼마 나옵니까? 삼 나오나요? 그죠? 그러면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한다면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하니까 루트 십삼 나온다고요. 그럼 뭐예요? 이게 훨씬 크잖아요. 그러니까 A와 P 사이의 거리가 마름모 위에 어느 한 점과 최대가 되는, 그죠? 그 거리가 최대가 되는 그, 그 거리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답 최대값은 여러분 최소값은 구했고요. 요거고요. 요거 최대값은 이 루트 오가 됩니다. 자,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하는 걸로 음, 선생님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